고요. 11%는 2등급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2등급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럼 아, 2등급보다 좀 잘해야 되는구나. 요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학업 인구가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가야 될, 보내고 싶은 그 대학은 항상 열심히 노력해야지만 갈 수 있다라는 건 불변의 진리고요. 자, 남강고는 현재 280명이에요. 성도고 같은 경우에도 한 230명 정도 돼요. 그리고 광신은 220명이에요. 신림은 180명이에요. 신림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가도 신림 가죠. 가. 너무 싫다 그래도 미림여고는 좀 적어요. 수도여고는 여학생들이 나 신림은 싫어, 광신 들러리 싫어. 그래서 많이 가나 봐요. 갈 데가 없나 봐, 여학생들이. 미림여고는 아직도 자사고의 이미지가 남아서, 그러니까 나름 공부를 한다는 애들이 나 공부하거든, 미림여고 가서 공부 더 잘할 수 있어, 이렇게 가서 그런지 몰라도 내신은 자사고에서 바뀐 지 3년 차가 되어도 여전히 내신 어렵고요. 그리고 상위 클래스 애들이 가서 3등급 받는 걸 굉장히 버거워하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이제 해마다 미림여고 조금 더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어요. 인원수가. 수도여고가 놀라지 마세요. 320명이에요. 여학생들이 많다는 얘기죠. 320명이나 돼요. 자, 그러면 우리 학교 어디 보내지? 그럼 신자가 못 들어가면 무조건 광신 가면 안 되나? 저는 일단 제 자식이 아들이라면 남강고를 보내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여기는 영재반이 생겼다고는 하나, 영재반을 위한 새로운 수업이 있는 게 아니라 과학 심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이 신자반하고는 조금 색깔은 달라요. 그러니까 상위층이라고 해서 몇 명만 모아놓고 수업하진 않아요. 같이 뭐 심화 학습, 그냥 학습, 그냥 보충학습 이렇게 반을 나눠서 애들이 선택하게 있을 뿐이지, 남강고를 가게 되면 상위 클래스 충분히 거기가 문턱이 높은 것이 아니라 선복순으로 잘리는 상위턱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남자애들은 남녀공학 가면 애들이 고1, 2 가면 사춘기가 오는지 그게 남녀공학은 서로서로 이성의 시선을 무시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광신 같은 경우 남녀공학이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제가 보수적인지 몰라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닥 이성에 신경 안 쓰고 공부만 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남자들은 남강고를 가는 게 좀 언뜻 괜찮지 않을까. 크게 중학교 상위 클래스 애들 가는 애들도 고등학교 가서 자기 상위 클래스 유지하는 데도 큰 무리가 없고, 자, 광신도 마찬가지예요. 상위 클래스 애들이 고등학교 가서 갑자기 하위로 떨어진다, 그렇진 않아요. 그 아이가 갑자기 뭐 사춘기가 와서 막 방황하지 않은 한 상위 클래스는 상위 클래스인데 어떤 상위 클래스 선까지 있느냐가 문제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남강고, 저는 이제 2등급까지는 우리가 조금 대학을 욕심낼 수 있는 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3등급까지는 우리가 대학을 인서울 경기권에 들어갈 수 있는 석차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제 280명 기준으로 등급 석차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남강고 기준으로 1등급을 받으려면 4% 해서 대충 전교 11등까지 가면 됩니다. 그럼 2등급을 받으려면 11%에서 대충 전교 30등, 31등 정도 하면 돼요. 근데 중학교 때 상위 클래스에 있고 고등학교 갈 때 우리가 수업하는 방식대로 잘 따라와주면 2등급은 중학교 때 상위 클래스 애들은 무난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3등급 선은
좀 위로 써야지. 안 보여요.
그런가요?
뒤에 계신 분들.
아, 그러시구나. 자, 1등급 선은 남강고 기준으로 280명 기준 상위 4% 되게 되면은 한 11등 정도. 2등급 선이면 자, 11% 정도 되면은 30에서 31등 정도가 됩니다. 저는 항상 마지노선은 잘하든 중학교 때 잘 못했는데요. 그렇든 간에 저는 마지노선은 3등급 선으로 봐요. 왜? 우리는 아직은 우리 아이들을 서울 경기권으로 대학을 진학시키고 싶으니까 23% 폭이 좀 넓죠? 그러면은 얘를 계산하면 한 64등 정도 됩니다. 자, 280명 정도 중에서 저희들은 이 64등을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중학교도 되게 못했는데요. 이거는 선생님과 학생의 노력이 잘만 결합하면 불가능한 석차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물론 상위 클래스는 무조건 해줘야죠. 이 아이들은 1등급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요. 안 됐던 아이들도 저희들은 이거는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약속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정시든 수시든 수능 3등급이든 내신 3등급이든 요 선에만 들어가게 되면 그래도 서울 경기권에 원서 쓰고 합격을 노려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럼 왜 갑자기 학교 얘기하다가 석차나 등급 얘기로 갔냐 하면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중학교 때 상위 클래스 애들은 남강고를 가면 여기 안에 들더란 얘기예요. 중학교 때 남강중학교에서 상위 클래스 했다 그러면 아이가 그래도 용땡이 치지 않는 한 2등급 안에 뭐 잘하는 과목 1등급 나오고 조금 부족했던 과목 3등급도 나오지만 평균 등급은 2점대가 나오더라. 그런데 성보고를 가면요. 저는 성보고가 제일 추천하지 않아요. 성보고는 이제 고등학교들을 선택을 할 때 성보고를 지원하고 과학중점반을 따로 지원하게 돼 있어요. 그럼 과학중점반하고 성보고는 같은 학교지만 같은 학교가 아닌 거거든요. 실제로는 다른 학교예요. 그런데 내신은 같이 계산해요.
그러면 그냥 성보고 갔던 애들은 얼마나 억울해요. 왜냐면 우리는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교과로 가려면 아니면 학생부 종합으로 가려고 해도 서울 있는 데 가려면 3점대까지 유지해야 돼. 아니면 최소한 2등급 안으로 가야지 최상위 클래스 애들 원서라도 찔러볼 수 있어. 근데 성보고 중점반이 뚝 버티고 있는 거야. 그러면 걔네들이 한 60명 정도 되거든요. 여기에서 60명 되면 무슨 소리예요? 걔네들이 3등급 다 갖고 간다는 얘기예요. 물론 우리 아이가 중점반에 들어가서 60명하고 싸워서 이 안으로 가기는 조금 더 버겁겠죠. 물론 할 수 있어도 돼요.
되고,
할 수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렇지만 가급적이면 고등학교 선택의 길을 있다면 이 길 중에서 넓은 길로 갔으면 하는 바람인 겁니다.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구태여 좁은 길로 좁은 길로 좁은 길로 가서 좋은 대학 가는 것보다는 비교적 조금 더 수월한 쪽으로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일부러 성보고를 뺐고요. 성보고 다니는 학생이 있습니다.
성보고 그 중점반으로 갈 수 있으면 가도 돼요. 근데 그렇지 않을 거면 안 가는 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못 가요. 걔네들이 여기 다 갖고 있어요. 네. 그냥 마시고.
문과는 뭐 성보고 갈 필요 없고요. 아예 중점반, 과학 중점반이기 때문에 과학을 일반 과학보다 2배로 배우는 거예요.
네, 네, 네.
단위수가 2배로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공대 아니면 그런 쪽으로 뜻이 있다 그러면 말리진 않지만 이제 그런 게 아니라면 구태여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중점반 없어진다고 그러던데.
없어진다고 하는데도 계속 중간에 뜨고 있던데 계속 얘기가 있는데 없어진다고 없어진다고 하면서 얘기가 지금 그렇게 되고 있어요.
예, 아직도 계속 있어요. 예. 그리고 서울과학중점고도 아직도 성보고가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있다 그러면서도 지금 계속 남아 있고요.
안 자료에는 있던데.
그래요?
자료에는 안 나오던데.
아, 그랬어요?
예, 얼마 전에 설명회 때도
저희가 아까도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작년에도
학교에서 성고가.
아,
작년에도 없다 그래놓고 있었어요.
있었어요.
예, 작년에도 없다.
네. 이번에는 제가 좀 더 알아볼게요.
예, 예, 저희도 그렇죠.
저희도 지금 최근까지 그냥 알아보고 어저께까지도 확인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했고 작년에도 사실 없어진다고 했는데 사실 생이 있었거든요.
예, 중점으로 딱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못 믿는 거죠. 예, 예. 일단은 그렇게 확인하고 조금 시간 있으니까 확인하면서 진행할게요.
예.
네. 그리고 웬만하면 <laughs> 굳이 뭐, 네. 저는 네, 별로 안 추천해요. 가도 뭐 어쩔 수 없고.
예.
네.
예, 광신 같은 경우에도 실제 220명에서 20등까지는 뭐예요? 딱 여선이다. 그러면 2등급 받기가 남강이나 신림에 비해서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2등급과 3등급은 되게 대학교 지원할 때 대학교 레벨이 확 달라지는 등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광신도 그렇고요. 미림도 그렇고 수도도 마찬가지예요.
2등급 컷이 힘들어요. 왜냐면 거기 그룹이 있어요, 애들이. 사실 이렇게 보시면 그런 말씀 드리는 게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우리 아들이 우리 큰아들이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에요. 예, 공부를 꽤 잘했어요. 중학교 때 남강중학교에서는 공부를 굉장히 잘한다라는 아이였어요. 예, 전교 한 10등 안에 드는 아이였고 공부 진짜 안 하는데 그런 아이였는데 남강고등학교를 안 간다고 멀리 있는 간다고 그래서 경문고등학교를 보냈어요. 저는 다른 애들한테는 어디 자사고 가라 그러면 제가 말렸었는데 우리 애는 그래도 있잖아. 내가 엄마라서 그런지 우리 애는 거기 가면 될 것 같은 거야. 보냈어요, 진짜로. 근데 고등학교 1학, 그러니까 고1 1학기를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못 넘어가요, 그 선을. 그러니까 애가 공부를 포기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작년 1년 내내 공부를 안 하더니 전교 10등 하던 애가 전교 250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애가 그 학교에 그 영재반 있잖아요. 영재반 시험 봐갖고 20명을 뽑았고, 그 다음에 거기가 이제 그 공부 잘하는 애들로 이렇게 이렇게 있거든요. 송림반이 있고 영재반이 있는데, 영재반 고등학교 1학년 1년 동안 공부해가지고 거기서 종합평가 1등을 받았어요. 영재반 수명 뽑히는데 뽑혀가지고 시험 봐가지고 그거 돼가지고 거기서 전교 1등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성적은 250등을 하는 거예요. 공부를 안 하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얘가 늘 잘한다 잘한다는 애를 이런 애였잖아. 그러다가 이렇게 딱 놓으니까 뭐라 그러냐면 내가 못해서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해서 공부를 이게 안 나오는 거야 라는 걸로 시위를 하는 건지. 그러더니 결론은 전학을 왔어요. 남강으로 가라 그랬더니 쪽팔려서 못 가겠대요. 그러더니 <laughs> 광신으로 갔어요. 지금. 여기 지금 이제 공부 다시 시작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고등학교인 엄마도 힘들어요. 이게. 엄마인 저는 얼마나 작년에 정말 죽고 싶더라고요. 이게 엄마인데 너무 창피하기도 하고 지금 이런 얘기 남한테 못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이게 이제 어정쩡하게 지금 이제 그러니까 이 동네 탓을 어쩔 수가 없어요. 나름대로 그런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공부 그렇게 하나도 안 했는데도 영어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는 지 갖고 있는 실력으로 2등급 나와요. 그러니까 공부를 기본은 갖고 있는 애잖아요. 근데 수학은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학원을 못 들어가요. 실력이 안 돼서. 그래서 과외 따로 하고 있어요. 과외. 내가 시킬 수도 없고. 애를 죽일 것 같으니까. 그러고 있어요, 지금. 학원에 보내려고 과외 따로 시키고 있어요. 진도 맞추느라고. 그러고 있는데 일단은 생각들은 그러실 거예요. 생각들이 이렇게 많으시겠지만 주변에 우리 동네에 좋은 학교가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인원 다 적은 거 이렇게 하시고, 저는 남자애들은 그러니까 남강을 가거나 광신을 가거나 이렇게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영문과 자성도요? 영문과 자성에서 쫓겨났어. 자성도요?
그러고도 안 되면 성보 가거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여자애들은 가까운 데가 제일 좋아요. 일단 저는 신림 일단 추천하고요. 신림 어디 갔어요? 네.
지금 아직 얘기를 못했어요.
이번이 신림 얘기를 할 거고요.
네.
신림의 일지망 여자애들 이지망 광신 이렇게 가까운 데로 일단 가고요. 그리고 또 여기저기도 가기 싫고 여자 학교로 가고 싶다 그러면 수도여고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수도도 마찬가지고 미림도 마찬가지고 2등급 컷이 무겁습니다. 제가 이제 애를 보내보니 경문을 보내보고 나서 느낀 건 얘를 매 자사 보니까 돈은 한 달에 한 100만 원 들어가 이것저것 들어간 한 달에 100만 원씩 통장에서 돈은 척척척척 나가는데 애새끼는 공부를 안 해. 죽어버리겠는 거예요. 예. 그런데 어쨌거나 상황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요약드리자면 남학생은 남강고, 광신고, 만약에 중점반이 아예 없어진다 그러면 성부고도 나쁘지 않아요. 예, 성부 예전에는 남강 성부가 거의 같은 레벨로 갔으니까 중점반 되고부터 성북구가 서울여고들을 좀 더 많이 보냈거든요.
네네네네.
그런데 이제 지금 만약에 제가 최근에 어제까지 조사해봤을 때도 없어진다 아니다 그러면 하도 많은 조사했는데 어제까지는 딱 중점고 서울 중점고에 성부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애들이 대입 지원할 때, 고1 지원할 때 아마 그때 아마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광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상위 클래스라면 상관이 없지만은 만약에 뭐 전교 30등, 40등 할 것 같다. 그 정도 선이 된다면은 여기서 3등급 하지 말고 여기서 1, 2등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예요. 저희가 드린 말씀은. 왜냐하면 등급 차이가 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솔직히 광신에서 3등급 받을 애들은 여기 가면 2등급 충분히 받더라고요.
충분히 받아요. 1, 2등급 바로 가거든요.
그런데 신림고등학교 수준이 낮아서 그런 거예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신림에서도 외부에서 많이 와요.
많이 와요. 예.
왜냐하면 내신 따기 쉽다는 소문이 나서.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쉽지 않아요.
올해는 작년보다는 조금 더 까탈스러워진 것 같은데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문제 수준이 어려워졌다 해도 광신보다는 좀 수월하고, 그리고 남강 같은 경우 문제 수준은 비교했을 때는 미림이 제일 어려웠었고요. 수학 시험지를 봤을 때는 미림, 광신, 남강, 신림. 이 수도는 약간 남강 쪽에 가까워요. 미림보다는 수준이 낮고. 근데 수도여고는 여고잖아요. 여학생들이 열심히 하는 애들은 정말 열심히 해요. 여기도 사실은 상위층이 웬만 미림여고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온 애들이고 신림은 절대 가기 싫고 공학 싫다 해서 온 아이들이 여학생들이 많아서 수도여고도 상위 클래스는 좀 탄탄합니다. 학교가 나쁘지도 않은 것 같고 문제 수준을 봤을 때도. 그래서 저도 이제 남강이나 광신 그리고 우리 아이가 남학생인데 신림 가도 될까요? 만약에 하위권 아이라면 신림 가면 중위권 올라가기 쉬워요. 그런 쪽으로 봤을 때 아니면 남강이 남학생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인원수가 많은 학교일수록 상위 클래스의 등급에 해당하는 인원수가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남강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여학생 같은 경우에는 좀 공부에 욕심이 많다. 나는 무조건 2등급 안에 들 것 같아. 그럼 광신 가도 되고요. 그런데 3, 4등급 하면 어떡하지? 그러면 신림 가서 좀 바짝해서 2등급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입니다.
빨리 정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예.
네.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수학을 가르치고 있어요, 어머니. 그래서 수학이 지금 시점이 얼마나 중요한지에서 간략하게만 얘기를 할게요. 예. 자, 먼저 할 때 지금 시점이 11월 이째 주부터 시작해서 12월 1, 2, 3, 4, 5, 6, 7, 8, 9, 10, 11, 12. 공부는요, 중간고사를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기말고사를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대입을 위해서 하는 거고, 그 대입을 위해서 하는 내신 공부라는 건 내신 등급 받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한번 끊어지고 저기서 한번 끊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예비고 과정이라는 것은 보통 여기를 말해요.
그거 얘기하기 전에 선생님들 오셨다니까 잠깐 인사부터 먼저 할게요.
자사고에서 쫓겨났었어. 그때 왜 한번 정리했었잖아, 자사고. 그때.
근데 자사고 써 있는데 현수막에
그런 것 같아. 자서 이렇게 돌려서 1번으로 그거 세화여고 지나서
들어오세요. 인사만 간단간단하게 할게요.
없어요?
아니 사당 쪽으로 넘어오기 전에 있는 그 언덕바지에 있는 학교.
아니, 선생님들 영선생님들 오셨다니까 여기 두 분 먼저. 여기 우리 고등부 원장님이 수학선생님이시고요. 여기 이 친구가 초등학교 때부터 가르친 친구래요. 네. 저희 수학선생님이고요. 이 친구도 저희 수학선생님이에요. 네, 네. 인사드릴게요. 네.
수학을 선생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나는 결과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어느 반으로 갔는지 무슨 과로 갔는지 그게 궁금해.
뭐 한마디 하고 싶으세요? <laughs> 영훈쌤.